요거 굉장한데. Nothing Better.
아,
야,
와, 우리 디오 씨의 감성으로 한번
제가
기회다.
포근히 한번 안아보죠.
나.
MR 주시고요. 디오 씨가 또 슈키라에서 부르는 새로운 또 노래입니다.
멋있다.
<laughs> 뜰 것 같아.
처음 와봐요. <laughs> 뭐 이런.
아, 이게 안 보여요.
이게 안 보여.
간주 점프.
내게 언젠가 왔던 너의 얼굴을 기억해. 멈춰있던 내 맘을 밉게도 고장난 내 가슴을 너의 환한 미소가 쉽게도 연 거야. 오. 아, 너무 떨려서 지금 죽을 것 같아요. 그래 그렇게 내가 나의 사람이 된 거야. 못났던 내 추억들이 이젠 기억조차 안 나. Oh. 예. 나를 꼭 잡은 손이 봄처럼 따뜻해서 이제 꿈처럼 내 맘은 그대 곁에 가만히 멈췄어요. 한순간도 깨지 않는 끝없는 꿈을 꿔요. 아, 왜 그러는 거야? 이제 숨처럼 내 곁에 항상 쉬면 그렇게 있어주면 Nothing better, nothing better than you. Nothing better, nothing better than you.
야!
최고다! 멋있습니다.
아, 나 진짜 지금. 아, 디오 씨. 아, 중간에 난 너무 웃겼던 게, 이거 뭐지? 아, 이 리액션이 너무 웃겨가지고. 아, 진심 목소리 녹는다, 너가. 사바나나.